내 이름이 전 세계적으로도 날 수 있다. 이제 그런 성향들은 백호대살이 해당 사항 되기, 되기 때문에 비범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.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게 사람들을 육감이나 직감 한번 딱 훑어보면 상황 판단 끝. 이 사람이 어떻다, 저 사람이 어떻다. 안녕하세요. 백록의 최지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천구백팔십이 년 임술년도에 태어난 마흔세 살인 임술생에 대한 것을 풀어보고자 합니다. 자, 임술생들은 태어날 때부터 천간지지 전부 다 모두 다 재물을 깔고 태어났습니다. 육십 가짜 띠 중에 임술생들이 재물복이 엄청 많고 부동산에 손을 대게 되면은 토지, 임야, 건물, 상가, 주택, 아파트 상관없이 부동산에 손을 대게 되면은 재벌이 될 수 있어요. 엄청 많이 재물이 불어난다. 그리고 성격들은 굉장히 온화하면서 대인관계가 호탕하고 쾌활하고 밝아요. 그래서 임술생과 같이 있으면은 나도 기분이 같이 좋아져, 덩달아. 그리고 솔직 담백해요. 거짓말이 없고 있는 그대로를 다 드러냅니다. 그런데 자기의 자존심은 엄청 강해서 타인의 간섭도 싫어하고 기본적인 사고는 유연한데 자신의 판단을 너무 믿다가 큰 손실을 보고 낭패를 당할 수 있다. 그리고 재물과 관련이 깊어가지고 재물도 엄청 잘 불어요. 잘 불리고 잘 모으고 어쨌든 금전 문제하고는 수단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종교계에는 이런 분들이 큰 스님들이 많습니다. 임술생, 임술인데 큰 스님들도 많고 종교계로 가다 보면은 뛰어난 사람이 돼서 내 이름이 전 세계적으로도 날 수 있다. 이제 그런 성향들은 백호대살이 해당 사항 되기, 되기 때문에 비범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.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게 사람들을 육감이나 직감 한번 딱 훑어보면은 상황 판단 끝. 이 사람이 어떻다, 저 사람이 어떻다. 어지간한 역술가나 무속인들보다 빰치게 사람들 보는 눈이 정확합니다. 이제 임술생들 중에 시월생과 사월생들은 살아가면서 고난이 조금씩 따라요. 특히 내년에 또 시월생과 사월생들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나마 팔월생들은 조금, 유월생들은 조금 비켜갈 수가 있는데 시월달과 사월달과 구월달들은 내년에 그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. 특히 건강 인사사고가 날 수가 있으니까 수술수도 들어가 있고 또 금전의 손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직업적으로는 재정, 재무과, 세무서, 회계부서 이런 쪽이 잘 맞고요. 식품, 의약품, 부동산, 은행원, 보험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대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건강 쪽으로는 결석, 당뇨, 혈압이 안 좋으니까 항상 체크를 해서 관리를 좀 잘하는 게 좋겠습니다. 악재, 내가 정말 운이 나쁜 해가 언제냐면 용띠입니다. 조심조심 또 조심을 해야 된다. 그리고 정말 재수가 있다. 어, 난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려? 이럴 때에는 개띠해와 양띠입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또 내가 운을 다 받아 넣을 수 있는 준비를 잘 하셔야 되겠죠. 그리고 임술생들은 스님을 찾아가든 부처님을 찾아뵙든 성당을 가든 기독교에 가서 목사님을 찾아뵙든 불사를 좀 하세요. 기부도 좀 하고 운 나쁜 거를 종교적으로 또 무속인들한테 가서 굿을 하든 뭐 제를 지내든 저한테 오셔가 비방을 하시든 뭘 하시든 내년에는 먼저 돈을 좀 써서 나쁜 운을 땜방을 좀 하자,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런 분들은 조상님들 제를 지내게 되면 엄청나게 발복을 해요. 그 다른 띠들보다는 유별스럽게 조상님들 제를 지내면은 재수를 많이 봅니다. 그래서 이걸 참고를 하고 지혜롭게 잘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것으로 임술생에 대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모두 안녕.